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TV 조선 미스트롯 삼이 꿈의 라인업을 완성했습니다. 오는 십이월 첫 방송되는 TV 조선 미스트롯 삼 측은 이십칠일 김연자, 진성, 장민호, 알고 보니 혼수상태의 마스터 합류 소식을 전했습니다. 데뷔 오십 년 차 원조 글로벌 스타 김연자는 냉철하면서도 전매 특허인 맛깔난 심사평으로 시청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그는 시즌을 거듭할수록 막강해지는 후배들의 도전의 기대감이 높다라면서 마스터로서 막중한 사명감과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최고의 보석을 감정하고 감별하는 감별사로서의 자세로 임하겠다고 남다른 각오를 밝혔습니다. 진성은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은 트로트 인재들의 진정한 등용문이라면서 그 어느 때보다 눈과 귀를 열고 최선을 다해서 옥석을 가려보겠습니다. 미래 스타들의 진면목을 봐주셨으면 좋겠다고 밝히며 마스터로서의 막중한 책임감을 드러냈습니다. 장민호는 미스터트롯이 탄생시킨 스타이자 누구보다도 참가자들의 마음을 헤아려 어루만져줄 공감 요정 마스터입니다. 그는 참가자들 대부분 긴 시간 이 경연을 위해 연습해왔을 것이라면서 그 간절함을 알기 때문에 집중도 있는 심사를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도 함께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번 시즌을 시청해주셨으면 한다라고 바람을 나타냈습니다. 알고 보니 혼수상태는 트로트 스타들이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을 통해 이름을 알린 후 자신만의 음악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라면서 원석이 트로트 보석이 되고 무명 가수들의 인생이 역전되는 과정이 기대된다라고 전했습니다. 제작진은 독보적인 트로트 드림팀의 활약을 다시 볼 수 있게 돼 영광이라면서 전문적이고 냉철한 오리지널 트로트 오디션만의 품격 높은 심사를 기대해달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TV 조선 미스트롯 삼은 오는 십이월 세상을 꺾고 뒤집을 지상 최대 트로트쇼를 펼칩니다. 트로트 오디션 그 자체인 엠씨 김성주를 필두로 장윤정, 김연자, 진성, 붐, 장민호, 김현우, 박칼린, 황보라, 슈퍼주니어 은혁, 이진호, 빌리츠키, 알고 보니 혼수상태가 마스터로 활약합니다. 이로써 미스트롯 삼 마스터는 열두 팀 열세 명으로 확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마스터가 모두 확정이 되었으니 곧 참가자들도 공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 공식적인 방송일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약 십이월 이십팔일 목요일로 확정된 것 같은데 공식적인 발표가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